안녕하세요. 호주에 살고 있는 식빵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오븐에 구워 먹을 수 있는 Bakeathome 크라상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르푸닐드피에르에서 나온 냉동 크라와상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초코 크라상하고 일반 크라와상 두 종류가 있고요. 여섯 개가 한 팩에 들어가 있어요. 백칠십 도 오븐에서 이십 분에서 이십삼 분 정도만 구워주시면 돼요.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. 이런 식으로 냉동 생지를 그냥 얼려가지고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집에서 정말 간단하게 구워가지고 갓 구워낸 그런 크라와상의 맛을 즐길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. 보통 냉동 제품을 사면은 후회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진짜 식빵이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 이 초콜릿 크라와상보다는 그냥 일반 크라와상이 더 맛있습니다. 이 제품은 콜스라는 슈퍼마켓 냉장 코너에 가면은 구입이 가능하고요. 가격은 약 칠 불 정도 합니다. 근데 보통 이렇게 슈퍼마켓들이 반값 할인할 때가 있거든요. 그때를 이용하면은 삼 불 오십 정도에 구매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. 백칠십 도에 예열이 된 오븐에 이렇게 크라와상을 넣고 이제 이십 분 정도 구워주시는데, 예열을 꼭 해주셔야 되는 게 가끔은 백칠십 도에 넣고 이십 분 구웠는데 안 구워졌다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예열을 안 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. 꼭 오븐이 백칠십 도에 도달한 상태에서 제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가정용 오븐을 사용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. 이 가정용 오븐의 경우에는 일반 커머셜 가게에서 사용하는 오븐처럼 열이 골고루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 트레이를 뒤집어서 넣어주면은 제품이 더 골고루 익게 되니까 잊지 마시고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면 좋습니다. 드디어 다 구워졌는데요. 오븐 문을 딱 여는 순간에 꼭 빵집을 이렇게 집에다가 옮겨 놓은 듯한 그런 느낌. 갓 구운 빵의 그 향기로운 냄새가 진짜 진동을 하더라고요. 그러면 잠깐 갓 구워낸 크라와상의 모습을 감상해 보실까요?
개인적으로 일반 크라와상이 더 맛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초코 크라와상 하나를 잘라봤는데요. 생각했던 것보다 안에 초콜릿이 좀 적게 들어있어 가지고 약간 그 점이 아쉬웠습니다. 오늘은 마트에서 쉽게 구매해가지고 집에서 구워 먹을 수 있는 크라와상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어, 식빵이의 크라와상 리뷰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